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셨는데 그곳에 한쪽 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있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그분께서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쳐주시는지 지켜보고 있었다. 예수님께서 손이 오그라든 사람에게 일어나 가운데로 나와라 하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안식일에 좋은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남을 해치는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목숨을 구하는 것이 합당하냐? 죽이는 것이 합당하냐? 그러나 그들은 입을 열지 않았다. 그분께서는 노기를 띠시고 그들을 둘러보셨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이 완고한 것을 몹시 슬퍼하시면서 그 사람에게 손을 뻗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가 손을 뻗자 그 손이 다시 성하여졌다. 바리사이들은 나가서 곧바로 헤로데 당원들과 더불어 예수님을 어떻게 없앨까 모의를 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참 예수님, 잘 주무셨습니까? 어제 저녁에 보고 오늘 아침에 보고 별로 특별하게 물어본 일상은 없지만, 오늘 복음을 나누기 전에 이제 이번에 서품식이 있었어요. 서품식을 여러분들 가보신 분도 많으실 것이고, 거기 가면 항상 걸려있는 말씀이 오늘 일독서에서 들으셨던 그 말씀이에요. 너희는 멜키세덱과 같은 영원한 사제이니라 라는 말씀이죠. 멜키세덱은 여러분들이 오늘 들으신 히브리서에 나온 것처럼 구약성경에 그 등장하는 장면이 한 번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다른 부족들과 전쟁을 이기고 돌아오는 길에 멜키, 세데크, 체덱, 정의의 왕이라는 사람이 그 당시 예루살렘의 왕이었었고, 그 멜키세덱이 내려와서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해주고 아브라함이 그분께 사제이기 때문에 십일조를 바쳤다라는 그 장면이 나오는데, 그로 인해서 시편에서나 그 후로도 민족들의 모든 민족들의 아버지인 아브라함이 자기의 어, 십일조를 바치면서 공경했던 사제, 그 당시 예루살렘 평화의 도시라고 불리는 곳에 있는 정의의 왕이시고 사제이신 분, 이것은 결국 나중에 예수님께서 하셨던 왕이며 사제이신 그 부분을 고스란히 어, 미리 보여주고 있다라고 해서 히브리서에서도 그렇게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런 평화의 도시의 정의의 왕이시며 또한 아브라함 모든 민족들로부터 공경을 받는 사제이시다라고 하는 예표를 또한 멜기세덱에 대해서 찾아서 예수님에게 적용하고 있고, 또한 그것이 지금 이렇게 서품을 받는 신부들, 사제들에게도 너희들도 그와 같다라고 이제 그런 부분을 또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죠. 그래서 너희는 멜기세덱과 같은 영원한 사제이니라 라고 서품식에 가시면 보실 수 있는 또한 성경 구절이 오늘 일독서에 있는 히브리서의 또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걸 이제 굳이 이야기하는 것은 어제 복음하고 조금 연결지어서 생각을 해보면 그래요. <clears throat> 어제 복음에서도 예수님께서 밀밭 사이를 지나가면서 밀을 따먹는 제자들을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고 있다라고 바리사이들이 비난을 했을 때 예수님께서 사무엘 상권에 나오는 다윗 시대 때 성전에 들어가서 다윗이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또 사제들만 먹을 수 있는 빵을 먹었다, 그런 것을 예로 드시면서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사제가 성전에서, 그죠? 사제가 성전에서 안식일을 어겨도 율법을 어긴 것이 아니다. 음, 그런 맥락으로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사제가 성전에서 안식일을 어겨도 그것은 율법을 어긴 것이 아니다. 그래서 어제 복음을 제가 이제 요즘 코로나 시대에 주일 미사에 대한 의무와 연결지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런 부분에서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주일 미사를 코로나로 인해서 빠져도 죄가 아니다. 율법을, 법을 어긴 것이 아니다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성당을 못 오고 미사를 못 와도 그것이 죄가 아니며 하느님의 계명을 어긴 것이 아니다라고 하려면 뭐가 성립해야 돼요? 사제가 성전에서 안식일을 어겨도 계명을, 율법을 어긴 것이 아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 사제가 누구예요? 나? 아, 여기서 고개를 끄덕이면 안 되지. 멜기세덱, 예수님, 온전한 대사제, 그 직분을 이은 사제. 근데 여러분도 사제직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뭘 또 고개를 저어드리기. 여러분들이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세례를 받을 때 여러분 역시도 세 가지 직분을 받았어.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 뭘 받았어요, 여러분도?
애연직, 왕직, 사제직을 여러분도 세례 때 받았어요. 안 받았는데 이렇게 하지 말고, 여러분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역시도 세례를 받으면서 예수님으로부터 사제직을 받았지. 사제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이렇게 미사를 드리고 이렇게 뭐 직분상으로 여러분들에게 거룩함을 보여주는 이런 사람만 사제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제는, 사제란 말이 어디서 나왔느냐면 다리에서 나왔어요. 다리. 사람 걷는 이 다리 말고 그 물에다 놔놓는 다리. 거기서 왜 나왔느냐라고 한다면 이쪽과 저쪽을 이어주는 게 다리죠. 사람과 하느님을 이어주는 게 다리야. 여러분들도 사제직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역시도 선교의 의무가 있고, 여러분 역시도 다른 사람을 하느님과 연결해주는 권리와 의무, 그 직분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지. 사제만, 사제만, 이렇게 신부만 사람을 하느님과 연결시켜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도 여러분의 생활 안에서 사람을 하느님과 연결시켜주는 다리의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세례 때 사제직을 받았다. 아, 다 기초 없어서 설명하려니까 힘들어 죽겠네. 거기서 고개를 이렇게 젖어버리는 통에 내가 이렇게 돼버렸지. 그래서 여러분도 사제직을 받았다라는 거지. 그럼 아까 말한 다시 돌아가면 사제가 성소에서 안식일을 어겨도 율법을 어긴 것이 아니다. 그럼 사제는 누구를 말해요? 여러분. 예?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성소에서, 그러면 이 성소는 어디예요? 성당, 성전. 이것도 틀렸어. 이것만 성전이라고 부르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야기를 하시면서 그러죠. 너희들은 성전하면 예루살렘 성전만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곧 그보다 더 큰 성전, 어떤 장소에 국한되지 않고 꼭 거기 가서만 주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어디서나 주님을 찾을 수 있는 그런 더 큰 성전의 시대가 열린다라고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야기를 하셨죠. 그때 이야기한 성전은 누구였어요? 예수님이죠. 예수님은 당신을 가리켜서 성전이라고 가르치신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더 궁극적으로 설명을 하면 그거예요. 사제가, 즉 여러분이 성전에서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 안에서 주일을 어겨도 계명을 어긴 것이 아니다. 이 말이 성립해요, 안 해요?
예? 하지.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코로나 때도 무슨 다른 걸로 보속을 하십시오, 다른 걸로 하면 관면이 됩니다라고 하는 것도 사제인 여러분들이, 평신도지만 사제직분을 지닌 여러분들이 예수님 안에 있어야 돼요. 성전 안에 있어야만 여러분들이 주일을 어겨도 계명을 어긴 것이 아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제인 여러분들이 그냥 그렇게 공적인 미사를 안 갈 수도 있어요. 안, 못 가요. 그런데 예수님 안에 없었어요. 그냥 내 마음대로 살았고 내 시간대로 살았고 예수님 안에 있지 않았다. 그러면 그러면서 주일 미사를 어겼다. 그러면 그건 죄예요, 아니에요? 죄지, 그건. 사제가 성전에 있지 않고 안식 주일을 어겼으니까. 복잡해요? 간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적인 미사를 못 오는 코로나 시대에 여러분들에게 교회가 굳이 죄를 묻지 않는 것은 여러분들이 그래도 성전이라는 예수님 안에 있었을 것이다라는 전제를 가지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전제 안에 있지 않고 성전이신 예수님 안에 있지 않고 예수님을 완전히 팽개쳐버리고 그 시간 동안에 그 시간을 나만을 위해서 썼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계명을 어긴 것이다. 뭔 이야기를 하다가 한참 딴 데로 가버렸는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아까 멜키세덱 이야기가 나와서 그래. 사제라는 말이 나와서. 그래서 어제 복음과 연결지어서 사제가 성소 안에서는 안식일을 어겨도 율법을 어긴 것이 아니다. 그걸 지금 적용하면 사제인 여러분들이 성소인 예수님 안에서 주일 미사를 어겼다 하더라도 그것은 계명을 어긴 것이 아니다라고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코로나 시대에 여러분들이 티비를 보고 아니면 묵주기도를 하고 성경을 읽고 하는 것으로 주일미사 의무를 관면시켜 주는 것도 그와 같은 의미다. 여러분들이 성전이신 예수님 안에 머물러 있었을 것이다 라는 기본 전제하에서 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아, 아 힘들어. 뭐 이야기가 갑자기 길어졌어요. 오늘 복음은 이제 그 어려운 이야기는 때려치고, 하여튼 오늘 복음도 또 안식일에 대한 이야기가 있죠. 이때 물론 그 당시에 안식일법에 의하면 안식일에는 돈을 받고 누구를 치료해주는 행위가 금지였어요. 그런데 이게 발전하다 보니까 이제 무조건 누구를 치료해주면 그것도 일하는 것이다 라고 해서 금지를 바리사이파 사람들이 시켰죠. 그래서 그 사람들의 마음을 완고하다라고 성경은 표현을 하고 있고, 그 사람들이 보여주는 완고한 마음에 예수님께서 분노를 느끼셨고 슬퍼하셨다라고 되어 있죠. 완고는 성경 그대로 뭐 이렇게 원어를 보더라도 어리석다, 굳어있다, 뭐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쓰는 완고하다라는 말하고 같은 의미로 쓰이는 거죠. 근데 완고는 한자죠. 한자인데 그걸 보고 있으면 재밌어요. 완고인데 뒤에서부터 해석을 하면 옛날 사람이, 고자가 옛날 사람이 방 안에 갇혀서 자기 머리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것이 완고예요. 완고 그 한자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래요. 옛날 사람이, 옛고자가 들었거든요. 옛날 사람이 사방이 막힌 방 안에 갇혀서 자기 머리가 머리수에다가 으뜸 원자를 쓰거든요. 으뜸이라고 생각하는 것, 그것이 완고라고 한자로도 풀이가 돼요. 그럼 완고한 마음이 어떤 마음이에요? 자기가 최고라는 거예요. 내 생각만 맞다. 내가 하는 것만 맞다. 그러니까 거기서 또 보여주는 것은 또 주로 완고한 마음은 누구한테 많이 보여요? 거기서도 나왔잖아. 옛날 사람이. <laughs> 옛날 사람이. 그러니까 그런 마음들이 완고한 마음이죠. 그러니까 바리사이파 사람들도 완고한 마음이라고 표현한 것도 그거죠. 자기들만이 사방이 갇힌 방 안에 갇혀서 내 생각만이 최고다라고 생각하는 그 틀 안에 갇혀있는 그 마음. 그래서 그것을 뚫고 나오지 못하는 그 마음을 완고한 마음이라고 성경은 설명을 하고 있고, 그렇게 굳어져 있는 자기들만의 생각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그 마음을 예수님께서 분노하셨고 슬퍼하셨다라고 되어 있죠. 이 완고한 마음을 보이는 사람들 앞에 나온 사람이 누구냐면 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나왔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재밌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면 완고한 마음은 마음이 펴져 있는 거예요? 오그라든 거예요? 완전히 자기 자신에게 오그라들어 있는 거죠. 예수님 앞에는 육체가 오그라든 사람이 섰어요. 근데 그걸 지켜보고 있는 바리파, 사이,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손은 멀쩡하지만 뭐가 오그라져 있어요? 마음이 나만 최고다, 나만 내 생각만 옳다라는 것으로 완전히 마음은 굳어져 있죠. 손이 굳어져 있는 사람과 마음이 굳어져 있는 사람이 예수님 앞에 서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손을 뻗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시니까 이 육체적인 손은 펴졌어요. 그런데 마음이 오그라든 것은 펴졌어요? 안 펴졌어요? 안 펴졌어요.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없앨까 모의를 하였다. 이 완고한 마음은 예수님도 펼 수가 없었다. 이 완고한 마음을 결국은 누가 펴야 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필 수밖에 없어요. 그건 하느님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하느님은 육체가 오그라든 것은 펼 수 있지만 내 스스로 안으로 오그라들어서 나만 최고고 내 생각만 맑고 내 말만 들어, 너는 가만히 있어, 이렇게 하는 것은 하느님도 펼 수가 없다. 내가 그것을 발견하고 내가 그것을 펼 수 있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것처럼 지옥의 문은 안에서 잠겨 있다라는 말을 제가 자꾸 하죠. 지옥의 문은 밖에서 잠겨 있지 않아요. 요한묵시록을 보더라도 요한묵시록 삼 장쯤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 밖에서 문을 두드리고 계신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것을 여러분들이 그림으로도 많이 봤을걸요? 문 앞에서 예수님이 두드리고 있는 거. 근데 여러분들이 그 그림을 자세히 보면 바깥쪽에 문고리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수님은 그 문을 열 수가 없죠. 그럼 그 문을 안에서 잠가놓은 사람은 누구예요? 나 스스로예요. 내가 그 안에서 잠궈버렸어. 예수님이 밖에서 아무리 문을 두드려도 예수님은 문고리가 없어서 열쇠가 없어서 열 수가 없어요. 내가 안에서 열고 나와야 돼요. 근데 그 안에 갇혀있는 데가 어디라고 그랬어요? 지옥이라고. 지옥의 문은 안에서 잠겨있다. 내가 들어가서 내가 잠궈버렸어요. 그리고 누가 안 나왔어요? 내가 안 나왔지. 그리고 나서 하느님 앞에 가서 우리들은 하느님에게 이야기할 거예요. 왜 나 안 구해줬냐고. 왜 나를 안 찾아왔냐고. 왜 나를 거기에서 꺼내주지 않았냐고 하느님에게 항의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사실은 보면 그 안에 들어가서 스스로 문을 닫고 스스로 문을 잠그고 스스로 안 나왔지. 예수님이 아무리 문을 두드려도 오늘 복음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오그라든 마음은 예수님께서 아무리 두, 두드려서 손을 뻗어라 펼쳐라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도 자기 스스로가 잠가버렸기 때문에 나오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죠. 이 완고한 마음을 보면서 사실 그걸 풀어낸 사람들도 복음에는 많이 있죠. 사도 바오로도 그랬고 니고데모도 그랬고, 그죠? 아니면 나타나엘도 그랬고 수많은 아리마태아 사람 요셉도 그랬고 그냥 율법만이 최고라고 생각했던 사람들도 오그라든 마음을 펴낸 사람들도 있었지만 오늘 복음에 나오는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끝내 그것을 거절해서 예수님을 죽이기까지 하였다. 이 완고한 마음에 대해서 우리들은 곰곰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 부분에서 항상 드리는 말씀이 그거잖아요. <clears throat> 완고한 마음처럼 손이 이렇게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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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굳어지면 뭐가 돼요? 주먹이 되지. 이 주먹은 쓸 데가 어디밖에 없어요?
이 주먹을 어디다 써요? 사람 때리는 데밖에 쓸 데가 없어요. 이거 갖고 뭐 할 거예요? 짚지도 못하는데. 그러잖아요. 근데 이걸 펴가지고 이렇게 손을 쭉 펴면 이거 가지고는 할 게 많죠. 악수도 할 수 있고 쓰다듬을 수도 있고 등도 두드려 줄 수도 있고 손자가 배가 아프다면 할머니 손은 약손이라고도 할 수 있지. 그러잖아요. 우리가 오그라드는 마음처럼 계속해서 나만 최고고 내 생각만 맞고 해서 내 마음이 오그라들면 딱 이 형태가 돼요. 이 형태가 되면 쓸 데가 딱 한 군데밖에 없죠. 뭐예요? 다른 사람을 때리는 것밖에 없어요. 너 왜 그따위로 살아? 너 똑바로 안 살아? 자기 자신을 못 보고 맨날 딴 사람을 비난하고 딴 사람에게 공격을 할 수밖에 없겠지. 그래요? 예수님께서 손을 뻗어라. 네 마음을 펴라. 우리가 내 마음을 들여다보고 얼마나 내가 내 생각, 내 아집에 집중해 있는가를 보고 여러분들이 마음을 펼 수 있으면 여러분들의 펴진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을 쓰다듬을 수도 있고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전할 수도 있다. 결국 오늘 복음을 보시면서 오그라든 마음, 이 오그라든 마음은 예수님도 펼 수가 없고 결국은 그 지옥의 문을 열고 나와야 되는 것. 오그라든 마음을 펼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나 자신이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시면서 여러분 자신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내가 내 생각에만 국한되고 나만 맞다, 내 생각만 맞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오그라져 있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그 오그라든 마음으로 남편을 때리고 <laughs> 자식을 때리고 아니면 눈에 보이는 적조 가지고 그냥 다 두들겨 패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내가 그것을 보고 조금씩 마음을 펴면 내가 정말로 사랑을 베풀 수 있는, 다른 사람을 쓰다듬을 수도 있는 정말로 참된 사랑의 그런 전도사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점, <clears throat> 그런 점을, 그런 부분 한번 곰곰이 생각하시면서 그런 완고한 마음이 바리사이파 사람들에게만 있는 것은 아니다. 혹시 나에게도 그러한 완고한 마음이 자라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한번 곰곰이 또 묵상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